응.
안녕하세요, 베키입니다.
이게 꽂히면은 빨대 심해급이야, 심해.
오늘은 모래섬을 만들었는데요. 참 잘 만들었죠?
야, 씨에 걸렸다, 그지?
하지만 흙모래가 필요합니다. 정, 이따가 보겠습니다.
그, 크로시네.
네 동생 있다.
으아, 차차, 으아, 차차.
네 동생.
아, 병신 새끼. 저는 준하세요. 병신 장년이. 어, 오빠한테 한 번 더 쳐주려고 자식이야.
음,
흙모래가 왔습니다.
쟤 네 동생이야?
응. 이거 꺾여.
응.
구독, 구독.
이제 조용하대. 너좀 되냐?
뭐가? 해?
응. 너 거의 조졌어?
이거. 아까 인정?
나 지금 해골인데 피잖아.
오케이. 가모리 야메테. 야메테. 구다사이. 이게 이기겠습니다.
응.
억울해도? 얼마나 막아줍니까?
안 돼.
이
호그라이더, 호그라이더, 호그라이더. 제 호그라이더.
아니야, 그거 뭐야? 그거 모아서 호그라이더 무던가. 그게 제일 좋아.
소금우동.
가라, 호그 무덤. 그 다음 화살 대기 깐 다음에 하나, 둘, 날려줍니다. 하나, 둘.
지금이니!
지금이니.
오케이!
와, 야, 야, 타이밍 개지렸다.
지렸다! 타이밍 개꿀이죠?
응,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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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에이, 병신. 이런 야스키.
이런 자스킨 싫어하냐?
오빠.
오! 우와! 전사! 야, 저 어디?
천상 실화냐?
봐봐. 아니, 눌러봐.
잠깐만, 잠깐만.
우와. 어디, 어디, 어디 봐봐.
거기 찍어, 동영상? 동영상 왜 찍어? 너 유튜버야?
야, 전사 싫어하냐?
응.
유튜브 찍어, 너?
응.
개소리야. 이거야.
나 찍어, 진짜야. 올렸어.
어떻게 올려?
잘.
그거, 그 계정만 하면 그거 돼. 다 돼.
진짜? 야, 진짜, 예, 예, 전사 모듬.
어, 그거 누가 돼.
아니다. 야, 솔직히 넌 여러 판 했지? 나 한 판 했어.
아, 지금 당황스럽네.
나도 집에 가서 한 판 해야 돼.
아, 맞다. 나, 나, 맨 처음에 하고 조명 떴잖아? 그 다음 또 이겼어. 근데 영웅 전설 떴어.
자, 마지막으로 흰 모래를 쌓아줍니다.
영웅 전설, 영, 영, 영웅만 나오고.
이러면 이렇게 큰 모래가 완성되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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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 전설 뭐나? 모든 아레나. 그거 알아? 내가 가보자.
모래를 살펴봅시다.
근데 안 나면 내가
음. 네, 잘 안 보이네요. 이렇게 이렇게 올렸는데요. 이 아래는 갈색 모래가 있고, 이 안에는 흰색이 있고, 그 아래는 갈색입니다.
아무 아무 말 아니면
아니, 알몽만이 존나 센데, 님들처럼 피가 없어.
네, 다시 싸주시고요. 음, 만드시고 싶은 분은 저를 따라하세요.
아, 투명 먹고 싶다. 진짜 갑자기.
구독하기.
이게 완전 아래가 팔, 탁 탁.
아니면 그 뭐냐, 새로 나온 거 있잖아. 새로 나온
꾹,
다크프리스 정신고 다크나이트
아, 형님 그거 아직 아예 아직 그거 안 나왔어?
꾹 눌러주시고요.
여기까지 안 갈 거야.
좋아요도 꾹,
아니 나 이거 천상 있잖아.
꾹,
응.
그거 모아가지고 유튜버한테 까달라 할까?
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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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
홍티비한테 까달라 할까?
야, 윤겔라가. 아니야. 어쨌든 우리 존나 좋아가지고 일본 일본 데이 갔잖아.
여기서부터요.
오월달에. 일본은 개 존나 뽀개.
이렇게
나, 나 일본 나올 수 있어. 일본이나 그 얼보.
좋아요와 구독입니다.
아, 뭐, 내가 어, 내가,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정상인지 그 전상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
바이바이, 야오아.
아, 맞다. 나 오늘 봤는데 저장 안에.